저번에 어디까지 했더라? 어, 뭔가를 많이 했어. 일단은 추니모 상자가 생겼네? 근데 상자는 두 개지만 이 저장 공간은 아홉 칸밖에 안 되는, 좀 이상하네. 맞다, 오늘 타조알 한번 저희가 이걸 얻었거든요. 어, 타조를 저희가 키워봅시다. 아, 먹으면 큰일 나. 먹지 말고. 아니, 아, 잠만. 여기 부화하는 게 아닌가? 내가 그 타조알 부화, 부화기인가 뭔가 그거 받은 것 같은데. 어, 그래, 여기 타조알 부화기. 생각보다 만들기 쉬워. 짜잔. 그럼 타조알 부화기가 만들어졌다. 여기, 여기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찻! 오! 꿀렁꿀렁거리는데? 그나저나 이거 다 자랐네. 우와. 됐다. 다 됐다. 한번 팔아볼까요? 아, 너무 궁금해. 여름 정산. 고델메도 겁나 많고 스타후르츠도 겁나 많아. 피에르네 가지 말고 여기서 팔아봅시다. 들어가! 이미 돌이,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이제 슬슬 가을 준비나 해야겠는데? 어? 아직 스프링클러 더 만들 수 있네. 이거 좀 보수가 필요한 것 같아. 여기까지 싹 다 하고 싶거든요. 이걸 좀 옮기고 싶은데, 트랙터를. 음, 맞나 이게? 오케이. 응. 집 좀 개조해보자. 요건가? 오, 남쪽 방 추가. 오, <laughs> 침실벽 제거는 별로다. 아니, 난 집 개조하면 백만 원만 줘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먼. 보수가 필요해. 이거 이거 일단 여기는 못 심는단 말이죠. 심을 수 있네. 여기, 여기만 좀 약간 이상한 게 여기가 너무 불편해. 여기 밑에 얘랑 차이 나는 거. 이걸 싹 다 두 칸씩 내려야 될 것 같아. 뭐 계산 맞겠지? 난 일단 자자. 작업 내일 좀 마저 하고. 굿나잇. 뭐야, 뭔 요상한 소리가. 야, 나 얼마 번 거야? 어, 뭐야 이거 막 출연, 출, 출렁출렁거려 숫자가. 와, 삼백이십만 원. 와우.
밤사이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번 소리의 원인을 찾으러 가봅시다. 이상한 소리의 근원은 뭐였을까? 이 항상 근원은 이 우리 농장에서 생기는 거거든요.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어, 뭐, 뭔가 있다, 여기. 아니, 이거 뭐야? 이상한 캡슐. 무언가 생명, 생체 조직 같은 것이 액체 속에 둥둥 떠다닙니다. 에? 아니, 보통 영화 초반이 이렇잖아. 어느 대농장에서 이제 막 대농장 주인이 뭔가 이상한 소리에 잠이 깨서 농장을 돌아다니다 보니 이런 걸 발견하는 거야. 어, 뭐야? 하고 이제 집에 들여놓지. 근데 밤 사이에 갑자기 이 씨 안에 있는 애가 갑자기 깨어나가지고 이 지구 정복을 해버리는. 하지만 이건 게임상 그럴 것 같진 않아. 장식용으로 가지고 있어야겠다. 맞다. 오늘 보수를 좀 해야 되지. 어제 어디까지 했지? 여기까지 했구나. 됐다. 너무 완벽한데? 또 이제 가을에는 이 온전신을 다 이제 작물로 뒤덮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로써 다 설치했군, 스프링클러를. 맞다. 저 뭐 살려 하냐면요, 이제 삼백만 원이 있죠. 아, 이제 하수구에 있는 그걸 이제 살 수 있게 됐어. 크로버스 그거 있어, 그거? 아, 여기 있다. 기안의 지팡이. 이거 진짜 사고 싶었단 말이죠. 근데 이백만 원. 하지만 숑. 와, 바로 집으로 소환이 돼. 걷는 것조차 귀찮은 우리한테는 지금 굉장한 물건이죠. 맞다, 그리고 사고 싶은 게 또 있는데. 팸 어딨어, 팸. 아, 아, 팸 배. 팸 버스 끝났네? 어, 내일 자야겠다. 이봐, 내가 끝없는 행운의 조각상 하나 팔고 있는데 백만 골드면 돼. 어때? 짜잔. 끝없는 행운의 조각상. 아, 이걸 꼭 사보고 싶, 싶었단 말이죠. 순금이 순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얘는 뭐 매일 아침마다 금을 주나? 그럴 것 같아. 너 뭐야? 이거 왜 가격이 올랐어? 왜 씨앗이 왜 가격이 왜 조자처럼 돼버렸지? 아니, 피에르 기어코이 조자가 돼버린 건가? 아, 아니야. 여름 작물은 또 똑같은 것 같은데? 아, 딴 계절이라서 좀 비싸진 거구나. 깜짝아. 아, 나 피에르가 씨 정신이 좀 나간 줄 알았네.
응? 뭐야? 다이아가 나왔는데? 어? 뭐지? 금 나올 줄 알았는데? 다이아가 나오네? 어, 뭐야? 오늘 밤 축제를 한다? 전 미참석이요. 약간 이 사람, 사람들이 약간 신비롭게 보이는 거지. 어? 뭐지? 음, 지금 몇 년째 왜 축제를 안 나올까? 이제 막 몇 년 계속 흐르다 보면 이제 마을 주민들 내 얼굴도 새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지. 아, 저쪽에 그 농부가 살았었는데 이름이, 아, 이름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 얼굴도 새-, 음, 기억날까 말까. 오늘 뭔가 좀 더 해봤자 뭔가 딱히 해볼 건 없는 것 같아. 자야겠어. 자, 가을 첫날을 맞이하러 갑시다. 와, 가을이다. 가을 냄새 너무 너무 달콤하군. 아, 잠깐만, 아이씨, 옥수수. 얘도 씨, 가을까지 살아남는 아주 끈질긴 작물이었구먼. 나가. 자, 오늘부터, 오늘부터 열심히 밭을 갈고 해야 됩니다. 됐을까? 나가랐다. 씨앗 좀 사야겠다. 알 나와라! 용. 아, 이천 개. 야, 이천오백 개 샀으면 어쩔 뻔했냐, 이거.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빈 캡슐. 유리 일부분이 깨져 있습니다. 어라? 안에 있는 애 어디 갔냐? 뭐 괜찮겠지? 뭐 지 고향 갔겠지. 어, 갑시다. 가을이면 이제 얘 잡을 수 있죠? 아기. 맞네, 아기 잡을 수 있네. 이제 쟤만 잡으면 이제 끝인데. 네, 그, 네, 물고기 도감. 음. 아, 뭐야, 타조알 아직도 안, 안 나와. 부화 안 됐어? 오늘 아기 잡으러 가야겠다. 아기만 잡으면 이제 물고기 도감 완성이야. 뭐 기대가 되는데? 과연 도감 완성시키면 뭐가 될지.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면 계속. 음, 너냐? 아. 아귀. 아귀. 어? 잡혔다, 잡혔다. 어, 이 녀석 얌전한데 꽤? 오, 됐다. 낚시의 달인 새 업적. 히히히, 아기 녀석. 야, 드디어 다 잡았네. 근데 뭐 바로 막 변하는 건 없네. 이런 건 하룻밤 잡아야 이제 뭔가 알 수 있단 말이죠. 내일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역시 편지가 와야지.
김씨인데요, 이게. 이 낚시 실력은 내 아버지도 능가하겠는걸? 감명받았어. 이 별방울은 윌리 시니어가 윌리 주니어에게 물려주고 물려주고 한 천년은 그렇게 대대로 내려온 것 같은데. 난 뭐 자식이 없으니 네가 가졌으면 좋겠어. 윌리. 아니 이걸 준다고? 아니 천년이나 내려오는 가보를 그냥 나한테 줘버린다고? 와, 이거 손때 엄청 탔겠네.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냠냠. 오, 어딘가 말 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별방울을 찾았습니다. 이상하게 맛에 도랑되어 있습니다. 게임 최대 기력이 상승하였습니다. 힘이 넘쳐난다. 역시 윌리 아저씨야. 나는 오늘은 자도록 합시다. 더 이상 할 게 없네. 오늘 일단 굿나잇.